NCS 정보처리기사 챕터 이 화면 설계 첫 번째로 유아이 요구사항 확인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로서는 소프트웨어 설계의 종류, 그리고 소프트웨어 아키텍처의 개념 및 활용도와 소프트웨어 품질 특성을 구분할 수 있다. 둘째, 응용 소프트웨어 개발을 위한 유아이 표준 및 지침에 의거하여 개발하고자 하는 응용 소프트웨어에 적용할 유아이 요구사항을 확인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유아이 스토리보드의 개념과 스토리보드의 작성 순서를 설명할 수 있다. 내용에 대한 순서는 학습 소프트웨어 아키텍처, 그리고 유아이 표준과 지침, 마지막으로 스토리보드 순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하기 전에 용어 사전으로서요, 주요 용어 먼저 정리를 해드리면 소프트웨어 아키텍처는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기 쉽도록 하기 위해서 만든 기본 틀을 이야기합니다. 즉, 복잡한 개발을 체계적으로 하기 위한 밑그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둘째로 유아이, 유아이는 유저 인터페이스입니다. 사용자와 컴퓨터 상호 간의 소통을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연계 작업이다. 자, 저희가 첫 번째 과목인 소프트웨어 설계에 보면 세부 과목이 화면 설계도 있고 인터페이스 설계도 있습니다. 네 번째 세부 과목인 인터페이스 설계는 시스템과 시스템 간에 서로 연동이 될 때에 인터페이스 설계가 되고, 이 화면 설계는 사용자와 컴퓨터 간의 인터페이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유아이 스토리보드, 유엑스, 네, 사용자 경험, 구현에 수반되는 사용자와 컴퓨터 또는 인터페이스 간 상호작용을 위한 시각화 문서이다. 소프트웨어 아키텍처에 대해 세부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프트웨어 아키텍처에 대해 살펴보기에 앞서서 소프트웨어 설계의 종류에 대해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소프트웨어 설계는 요구분석 명세서와 설계 원리, 제약 조건에 따라 상위 설계와 하위 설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상위 설계는 먼저 아키텍처 설계, 소프트웨어 및 시스템 아키텍처, 그리고 데이터 설계, 데이터 저장할 데이터 관리에 대한 부분의 설계 있고요. 그리고 인터페이스 정의, 인터페이스 정의는 전체 시스템을 세분화해서요. 세분화한 각각의 시스템 간 인터페이스적인 부분을 정의하겠다라는 부분이고, 사용자 인터페이스 설계는 화면 설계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하위 설계에 해당되어지는 부분은 모듈 설계, 그리고 자료구조 설계, 알고리즘 설계 순이 되겠습니다.
둘째로 소프트웨어 아키텍처 개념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프트웨어 아키텍처란 용어 정의에서 살펴봤던 것과 같이 개발하고자 하는 소프트웨어의 사전 작업을 통해서 소프트웨어 개발을 쉽게 하도록 기본적인 틀을 만드는 것으로 복잡한 개발을 체계적으로 접근하기 위한 밑거름이 되겠습니다. 소프트웨어를 구성하는 component 간의 상호작용 및 관계, 각각의 특성을 기반으로 한 component들이 어떻게 상호 유기적으로 결합을 하는지 소프트웨어의 진화를 위한 여러 원칙들의 집합이 소프트웨어 아키텍처가 되겠습니다. 소프트웨어 아키텍처의 중요성과 활용입니다. 소프트웨어 아키텍처의 중요성은요, 소프트웨어의 기능이 점차적으로 복잡하고 다양해짐에 따라 그 기능을 목적에 맞게 정의하여 분류할 필요성이 생겼고, 각각의 기능적 특성을 사전에 파악을 하여 요구 분석 단계에서부터 설계 단계까지 분류된 기능과 함께 종합적인 시각으로 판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 아키텍처는 개발하고자 하는 소프트웨어 시스템을 다양한 시각에서 모형화하고 문제의 특징과 본질을 파악할 수 있도록 활용되어집니다. 소프트웨어 품질 특성에 대해 정리하도록 하겠는데요. 이 소프트웨어 품질 특성은 총 여섯 가지 어, 종류 자체를 구분할 수 있게끔 익혀놓을 필요성이 있고, 정보처리 기사에서 출제 기준이 바뀌기 전에도 품질 관리 파트에서 매 한 문제씩은 꼭 나왔던 부분입니다. 아이에스오 아이이씨 국제표준화기구의 국제전기위원회의 구일이육 모델에서 정의한 여섯 가지 요소. 첫 번째, 기능성입니다. 요구된 기능이 제공되어지는가? 둘째, 신뢰성. 믿을 만한 소프트웨어인가? 셋째, 사용성. 사용하기 쉬운 소프트웨어인가? 넷째, 효율성. 얼마나 효율적인 소프트웨어인가? 다섯 번째, 유지 보수성. 수정이 용이한 소프트웨어인가? 마지막으로 이식성. 환경 전환이 용이한가? 세부적으로 살펴보면요. 첫 번째, 기능성입니다. 기능성이라고 하는 부분은 실제 수행 결과와 품질 요구 사이, 요구사항과의 차이를 분석하고 실제 사용 시 정확하지 않은 결과가 발생할 확률 등과 관련해서 시스템의 동작을 관찰하기 위한 품질 기준이 되겠습니다. 기능성의 상세 품질 요구사항으로서는 명칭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적절하냐? 적절성, 그리고 accuracy, 정밀성, 정확도, 요구되는 정확도로 올바른 결과를 산출할 수 있느냐, 그리고 상호 운영성, 특정 시스템과 상호작용을 해서 운영할 수 있는가, 그리고 보안성, 그리고 호환성, 비슷한 환경에서 연관된 표준과 관련 및 기준, 규정을 준수하는 능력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신뢰성입니다. 신뢰성은 시스템이 일정한 시간 또는 작동되는 시간 동안 의도하는 기능을 제대로 수행하는지를 보증하는 부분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세부 상세 품질 요구사항으로서는 성숙성, 즉 소프트웨어 결함으로 인한 고장을 회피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능력과 고장 허용성, 그리고 또 고장이 발생했을 때 그에 대한 회복성을 신뢰성의 상세 품질 요구사항으로 네, 뽑고 있습니다. 다음 사용성입니다. 세 번째, usability. 사용자와 컴퓨터 사이에 발생하는 어떠한 행위를 정확하고 쉽게 인지 가능한지를 뜻하는 용어가 되겠고요. 사용성의 상세 품질 요구사항으로서는 이해성, 학습성, 쉽게 익힐 수 있는가, 그리고 운영성, 소프트웨어 운영과 운영 통제에 필요한 사용자의 노력 정도에 따른 특성, 이 세 가지가 사용성의 상세 품질 요구사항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효율성입니다. 할당되어진 시간에 한정된 자원으로 얼마나 빨리 처리할 수 있는가를 의미를 하고요. 효율성과 관련한 상세 품질 요구사항은 두 가지로 시간적인 효율성과 자원적인 효율성. 다 명칭상으로 효율성이 들어가니까 시간, 자원, 효율성 네, 정리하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네, 유지보수성입니다. 유지보수성은 요구사항을 개선하고 확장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용이한가를 뜻하는 단어가 되겠고요. 유지보수성의 상세 품질 요구사항으로서는 세 가지, 아, 네 가지. 분석성, 소프트웨어 고장의 원인이나 진단 또는 수정이 요구되는 부분을 얼마나 네, 빨리 파악할 수 있는가. 그리고 변경성, 결함 제거라든지 환경 변화에 따른 수정, 노력의 관련 특성입니다. 안정성, 그리고 시험성은 소프트웨어가 검정되어서 검정에 변경되어서 검정에 필요한 노력의 정도가 어느 정도인가를 따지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여섯 가지에 대한 어, 아이오씨, 아이씨의 구일이육 모델의 품질 특성 살펴봤고요. 아, 마지막으로 하나 더 있는데 이식성입니다. 네, 이식성은 다른 플랫폼에서도 많은 추가 작업 없이 얼마나 쉽게 적용 가능한가입니다. 관련되어진 품질 요구사항은 적용성, 설치성, 대체성이 되겠습니다. 해당 이 여섯 가지 용어 단위별 해당 그 설명 문구에서 이 용어를 고를 수 있는 정도로 구분할 수 있으면 됩니다.
자, 퀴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프트웨어 품질 목표 중에 쉽고 쉽게 배우고 사용할 수 있는 정도를 의미하는 개념으로 가장 타당한 것, 올바른 것은 무엇인가? 십팔 년도 이 회차 기출문제인데요. 자, 설명 문구상에서 주 키워드는 쉽게 배우고 사용할 수 있는 정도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포커스는 사용이라고 네, 어, 파악할 수 있고 용어 중에서는 usability 이 번이 되겠습니다. 사용성. 다음 유아이 표준과 지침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아이 개념에 대한 이해인데요. 유아이라는 부분 자체는 사용자와 컴퓨터 상호 간의 소통을 위한 연계 작업을 뜻한다. 다른 시스템과 시스템 간 인터페이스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어, 나중에 네 번째 과목에서 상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아이는 진화해 왔는데요. 천구백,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시작해서 초창기에는 사용자와 컴퓨터의 단순한 상호작용적인 부분에 국한되어졌지만 업무가 점차적으로 복잡 다양해지면서 단순한 방법으로는 많은 문제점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그러한 오류를 줄이기 위한 방법으로 유아이가 음, 변화되어져 왔고, 현재는 작업 수행 내역을 구체적으로 작성을 하는 기능이 아닌 정보의 내용과 그 안에 포함된 뜻을 전달하는 표현 방법으로 변화, 변하게 됐습니다. 유아이의 세 가지 분야입니다. 네, 유아이의 세 가지 분야는 정보 제공과 기능 전달을 위한 물리적 제어 분야, 그리고 콘텐츠 상세적 표현과 전체적인 구성에 관한 분야, 세 번째는 사용자 편의성에 맞춰서 쉽고 간편하게 사용 가능하도록 하는 기능적 분야, 물리적 제어 분야, 구성에 관한 분야, 기능적 제어 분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유아이 설계 원칙입니다. 네, 유아이 설계 원칙은 네 가지로 직관성, 누구나 쉽게 이해하고 사용 가능한가? 바로 보, 봤을 때 어, 이 버튼은 어떤 모양이네? 아, 이 버튼을 눌렀을 때 어떠, 어떤 동작이 이루어지겠네? 파악할 수 있는 직관성. 그리고 유효성, 사용자의 목적을 정확하게 달성을 하는가? 그리고 세 번째, 학습성, 누구나 쉽게 익히고 배울 수 있는가? 마지막으로 유연성, 사용자의 요구사항을 최대한 수용하며 오류를 최소화할 수 있는가? 네 가지 유아이 설계 원칙 설명 문구를 보고 해당 단어를 고를 수 있도록 익혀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유아이 설계 지침입니다. 네, 유아이 설계 지침도 종류는 많지만 해당 그 용어적인 부분과 설명 문구만 이해를 하시면 네, 문제 푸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습니다. 유아이 설계 지침, 사용자 중심. 자, 이 유아이 설계 지침이라는 부분 자체는 저희가 지금 현재 학습하고 있는 이 파트는 화면 설계 부분인데요. 이 화면 설계 부분은 실기 과목에도 포함되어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다양한 사례 및 실습 베이스 중, 중, 중심적인 설명은 실기 파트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고요. 전자정부 웹사이트 같은 경우에 행정안전부 쪽에서 해당 이 유아이 및 유엑스에 대한 가이드를 배포를 합니다. 거기에 맞춰가지고 전자정부 웹사이트, 즉 해당 공공 웹사이트를 개발할 때는 어, 어떠한 레이아웃이나 포함 구성 요소에 대한 배치 또는 내용에 대한 표시 방법 이런 부분들이 주어집니다. 그와 같이 유아이는 어, 설계를 할 때 이렇게 하라라고 주어지는 게 설계 지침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자, 사용자 중심적이어야 된다. 즉 사용자가 이해하기 편하고 쉽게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며 실사용자에 대한 이해가 먼저 바탕이 되어야 되겠죠. 그리고 일관성, 버튼이나 조작 방법을 사용자가 기억하기 쉽고 빠르게 습득 가능하게 설계한다. 그리고 단순성, 복잡하지 않고요. 조작 방법은 가장 간단하게 작동 가능하도록 인지적 부담을 줄여야 됩니다. 결과 예측 가능, 작동시킬 기능만 보고도 결과가 어떤 게 나올 거야 라고 예측 가능해야 되고, 그리고 가시성, 주요 기능을 메인 화면에 노출을 해서 조작이 용이하게 해야 됩니다. 네, 일반적으로 보면은 해당 기관의 로고는 왼쪽 상단, 접근성이 제일, 마우스를 이용해서 제일 접근성이 좋은 쪽에 해당 기관의 로고가 배치가 되어지죠. 그리고 표준성, 표준화. 네, 표준화는 디자인을 표준화해서요, 기능 구조에 대한 선행학습 이후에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뜻하고, 접근성, 접근성은 누구든지 이용 가능하게끔, 그래서 좀 시각이나 청각이 불편하신 분들도 쉽게 웹사이트에 이용할 수 있게끔 도움을 주는 기능들을 넣어라. 네. 사용자의 직무나 연령, 성별 등 다양한 계층을 수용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명확성, 사용자가 개념적으로 쉽게 인지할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오류 발생에 대한 해결, 사용자가 오류에 대한 상황을 정확하게 인지할 수 있도록, 오류가 떴다 이런 경우에는 오류 팝업 메시지를 띄운다든지 뭔가 잘못됐어요 라는 알림이 네, 주어지게끔 하라, 이 측면입니다. 유아이 요구사항 확인은요, 네, 크게 기능적 요구사항인가 비기능적 요구사항인가 라고 양분할 수 있는데, 유아이의 기능적 요구사항의 종류로는 시스템이 무엇을 해야 하는가를 설명하는, 즉 시스템의 입력 내용은 무엇인가, 그리고 시스템은 시스템의 출력은 무엇이 포함되어져야 되는지, 그리고 시스템은 어떤 데이터를 저장해야 되는가, 어떤 연산을 수행해야 되는가와 같은 네, 이러한 요구사항들이 기능적 요구사항이 되겠고요. 그리고 비기능적 요구사항은 개발 과정에서 지켜져야 하는 제약 조건들을 뜻합니다. 사용성, 효율성, 신뢰성, 유지보수, 재사용성과 같은 품질에 관한 요구사항이라든지 플랫폼, 사용기술 등 시스템 환경에 관한 요구사항, 그리고 비용이나 일정 등 프로젝트 계획에 관한 요구사항들도 비기능적 요구사항에 해당되어집니다. 유아이 표준과 지침에 관련되어진 퀴즈입니다. 유아이의 설계 원칙 중에 사용자의 요구사항을 최대한 수용하며 오류를 최소화, 오류를 최소화하여야 한다와 관련된 것은 무엇인가? 유아이 설계 원칙 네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사용자 요구사항 최대한 수용, 오류 최소화는 유연성이었습니다. 네 번째 유연성이 정답입니다. 자, 마지막 파트로 스토리보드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토리보드의 개념입니다. 스토리보드란 사용자 경험, 유엑스 구현에 수반되는 사용자와 컴퓨터 또는 인터페이스 간의 상호작용을 시각화하여 디자이너와 개발자의 의사소통을 돕는 도구이고, 완성해야 할 웹이나 앱 서비스와 예상되는 사용자 경험을 미리 보기 위한 방법론이 되겠습니다. 이 스토리보드는 정책이나 프로세스 및 컨텐츠의 구성, 그리고 wireframe, wireframe이라고 하는 부분 자체는 화면 내의 내용물을 이렇게 해보는 부분입니다. 네. 기능에 대한 정의, 데이터베이스의 연동 등 구축하는 서비스를 위한 대부분의 정보가 수록되어 있는 문서를 뜻하기도 합니다. 스토리보드에 대한 작성 기법으로서 작성 순서. 자, 첫 번째 스토리보드 일 단계는 메뉴 구성도를 만드는 단계입니다. 메뉴 구성도는 전체적인 메뉴 구성도이고 어떤 것을 보여주고 결정된 사항을 표현하기 위한 메뉴의 순서와 구성 단계, 그리고 용어 정의를 하는 단계가 되겠고요. 두 번째, 스타일 확정. 스타일 확정은 레이아웃이나 전체적인 배치나 글자의 모양, 크기, 색상, 그래픽에서의 일관성을 유지하는 작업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설계하기, 화면에 보여지는 실제 시각적인 디자인 컨셉을 설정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해당 챕터 내용을 정리하면서요. 네, 모의 평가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소프트웨어 설계의 종류 중에 상위 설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무엇인가? 사용자 인터페이스 설계, 모듈 설계, 데이터 설계, 아키텍 설계 중에 모듈 설계는 하위 설계에 해당되어졌던 부분입니다. 두 번째, 소프트웨어 아키텍처를 잘 설계하려고 할 때 고려해야 할 것 중에 옳지 않은 것, 틀린 것을 골라라. 옳지 않은 것입니다. 소프트웨어 아키텍처 설계. 의사소통의 도구로 활용할 수 있어야 된다. 소프트웨어 아키텍처는 구현에 대한 제약사항을 정의할 필요는 없다. 품질 속성을 결정해야 되고 재사용할 수 있게 설정해야 된다. 네, 틀린 것은 이 번입니다. 구현에 대한 제약사항도 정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사용자 인터페이스 설계 지침이 아닌 것은 사용자 인터페이스 설계 지침. 자, 상식적인 측면에서 한번 천천히 읽어볼게요. 네, 내용을. 첫 번째, 인터페이스는 일관성 있게 설계해야 돼. 그렇겠죠. 네. 이쪽은 틀, 이쪽이 틀리고 저쪽도 틀리고 그러면 혼란스럽겠죠. 네. 인터페이스는 일관성 있게 설계되어야 되겠고 실사용자에 대한 이해가 바탕이 되어야 된다. 네, 실제 이용하는 이용자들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행동 패턴들 있죠. 어떻게 행동하라. 그게 맞춰가지고요. 자, 가장 보편적으로 저희가 어떤 책을 읽는다. 내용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읽는데 해당 배치를 잘못하면 안 되겠죠. 네. 그래서 실제 사용하는 사용자에 대한 이해 바탕. 세 번째, 행동들 사이에 기억해야 할 정보의 양을 늘려야 한다. 자, 기억해야 될 분량들이 많아지게 되면 해당 머리가 많이 복잡해지겠죠. 네, 오히려 쉽게 쉽게 적시적으로 아, 이거는 이 버튼은 이거 누르면 이거 하겠네? 바로바로 알 수 있게끔. 네. 행동들 사이에 기억해야 될 정보의 양은 오히려 늘려야 되는 게 아니라 줄여야 됩니다. 틀린 것은 삼 번. 사용자의 직무와 연령, 성별 등 다양한 계층을 수용해야 된다. 네, 맞죠. 자, 네 번째, 다음 중 스토리보드 작성 순서가 올바르게 나열된 것은 스토리보드 작성 순서 어, 저희 일, 이, 삼 단계 이렇게 학습을 했었는데요. 자, 첫 번째 단계는 메뉴 구성도 작성이었습니다. 메뉴 구성도 작성. 두 번째는 레이아웃이라든지 어떤 디자인적인 부분에 대한 스타일 확정. 그 다음 마지막으로 실제 설계하기. 나, 다, 가. 나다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핵심 정리입니다. 네. 세 파트로 나눠서 저희가 학습했던 네, 부분 총괄 정리하겠습니다. 소프트웨어 아키텍처. 소프트웨어 아키텍처의 정의, 소프트웨어 개발을 쉽게 하도록 기본적인 틀을 만든 것을 이야기하고 복잡한 개발을 체계화하기, 체계적으로 하기 위한 밑거름을 뜻한다. 국제표준화기구의 네, 아이에스오 아이이씨의 구일이육 모델에서의 소프트웨어 품질 특성 여섯 가지 중에요. 네, 해당 그 고르는 문제 한 문제 객관식 문제로 꼭 나오는 편입니다. 기능성, 신뢰성, 사용성, 효율성, 유지보수성. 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어, 이식성입니다. 네, 이식성. 오타가 하나 있네요. 네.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유아이 표준과 지침. 유아이는 사용자 인터페이스는 사용자와 컴퓨터 상호 간의 소통을 원활하게 도와줄 수 있는 연계 작업을 뜻한다. 유아이 설계 원칙은 네 가지. 직관성, 유효성, 학습성, 유연성. 그리고 네, 유아이 설계 지침, 사용자 중심이어야 되고 일관성, 단순성, 예측 가능해야 되고 결과를, 그리고 가시성, 표준화, 접근성, 명확성, 오류 발생 해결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토리보드. 스토리보드는 유엑스 구현에 수반되는 사용자와 컴퓨터 그리고 인터페이스 간 상호작용을 시각화하여 디자이너와 개발자의 의사소통을 돕는 도구 역할을 담당했고요. 스토리보드의 작성 순서는 일 단계 메뉴 구성도 만들기, 이 단계 스타일 확정, 삼 단계 설계하기였습니다. 네, 이상으로 유아이 요구사항 확인하기에 대해 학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